악성 민원에 시달리고 신상까지 공개된 뒤 숨진 채 발견된 공무원의 발인이 오늘 이뤄졌습니다.
공무원 스물여덟 살 A씨가 지난 이십육 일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매달 오십 시간 넘게 초과 근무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
한 새내기 공무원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과 관련해 공무원 노조는
올해 구급 공무원의 일 호봉 기본급은 백팔십팔만 원 정도.
최저임금보다 적게 받습니다.
박봉 직업이다. 차라리 편의점 알바를 하겠다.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.
공무원 주제 행복한 가정을 꿈꿨던 제가 잘못입니까?
올해 구급 공무원 시험 경쟁률은 이렇게 이십이 점 팔 대 일을 기록했는데요.
이천십팔 년 오천육백여 명이던 근속 오 년 이하 퇴사자 수는 이천이십이 년 만 삼천여 명으로
이직을 희망하는 이유로 칠십사 점 일 퍼센트가 낮은 보수를 꼽았습니다.
최근 오 년간 평균 인상률은 일 점 칠이 퍼센트. 물가 상승률 감안하면 실질 임금은 삭감이나 다름없습니다.